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선생님. <laughs> 연결돼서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떤 게 궁금하세요?
크게 말씀해 주세요.
어, 지금 여기서 더 크게 말하면은요, 다른 시청자분들이 깜짝 놀래요. 그냥 종목명과 매수가를 말씀해 주세요.
종목은 에이치디 현대 미포조선이고요.
네.
어, 이제 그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비중은요?
비중이 이십 퍼센트 정도.
이십 퍼센트고 매수가가요?
십구만 구천 원이요.
십구만 구천 원이요. 어, 지금 통화가 어려우신 상황인 것 같기 때문에 질문하지 않도록 하고요. 어, 지금 뭐 이렇게 어, 소리가 잘 안 들리신다는 것 같기 때문에 나중에 방송으로 다시 한번 더 보시면 좋겠습니다. 전화는 어, 딱히 이렇게 대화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에이치디현대 미포를 매수하셨다고 한다면 지금 굉장히 고가에 사신 상태거든요. 그래서 지금 고가에 사셔가지고 이걸 이제 뭐 시청자님 생각에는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요즘 조선주 좋다고 하니까 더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신 건데 어, 제가 이제 강연에 가서도 이런 질문을 받아요. 아니 에이치디현대 미포조선뿐만 아니라 어, 많은 지금 조선주들이 지금 많이 올라와 있는데 너무 비싸지 않느냐. 근데 이거 더 갈 거냐 안 갈 거냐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비유를 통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여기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도 전부 다 조선주가 더 갈까 안 갈까 많이 궁금해할 거예요. 제가 그걸 맞출 수는 없습니다. 딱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리면 고가는 맞아요. 고가는 맞고 빠질 겁니다. 근데 그게 언제냐의 문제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언젠지를 자꾸 맞추고 싶어 하는 건데 제가 그걸 고가인 건 어떻게 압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술 취한 사람과 비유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친구들하고 술을 먹다 보면은 왜 친구들 보면 그런 친구 있잖아요. 아, 쟤 지금 술 취한 것 같은데 내일 기억 못 할 것 같은데 지금 저거 주정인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럼 우리가 그렇게 든다라는 거는 걔가 여기서 술 취한 것 같다라고 해서 거기서 바로 꼬꾸라지지는 않거든요. 그죠? 술 취한 것 같은데라고 해도 활동을 하고 술 취한 술 주정을 부리고 혀가 꼬이고 이런 행동들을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취한 건 맞는데 그래서 언제 응급실 갈 정도로 자빠질 거냐 물어보면 그건 우리가 알 수가 없는 대목이겠죠. 그런 거랑 똑같은 겁니다. 쟤 지금 술 취한 것 같은데 몇 잔 더 마실 것 같냐? 어, 그걸 맞춰봐 하면 그건 어려운데 취한 건 확실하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 이 지금 어, 조선주들은요, 전, 전국에서 지금 전국에서 모든 증권방송에서 조선주 좋다, 더 간다. 그리고 모든 티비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모든 투자자들이 관심 갖고 있고 이렇게 고점에서 아직까지 달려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가라는 것은 확실해요. 왜냐하면 그런 종목들이 전부 다 첫, 어, 최후가 처참하잖아요. 이차전지도 어, 다 더 간다, 더 간다, 괜찮다, 괜찮다 했는데 결국은 박살 나버렸죠. 이차전지뿐만 아니라 반도체도 그렇고 로봇도 그렇고 파이브지도 그렇고 뭐, 신, 뭐 신재생에너지도 그렇고 신약 개발하는 뭐 바이오도 그렇고 안 그런 업종과 안 그런 테마가 뭐가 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조선주도 똑같아요.
조선주도 지금 이렇게 지금 당장은 괜찮아 보이지만 이거는 제가 방송 십일 년 동안 해오면서 이런 분위기일 때마다 고점인 것은 다 확실했습니다. 근데 그게 언젠데요? 그거는 우리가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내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운이 좋으면 조금만 더 갈 수 있는 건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거기가 딱 고점이 돼가지고 폭락이 나오기 시작하거나 하락세로 접어들기 시작하면 거기서 다 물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야기하지만 조선주들은요, 제가 이야기할 때 하필이면 내가 산 자리가 고점인 자리에 매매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라고 여러분들한테 조언을 많이 하죠. 하필이면 내가 산 자리가 저점인 자리가 더 좋지 않겠습니까? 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내가 이미 사서 들고 있었으면 이만큼 수익 났겠다라는 게 너무 부러워서 지금이라도 들어가가지고 어떻게든 내가 수익을 조금이라도 내보려고 하는 어 아주 그 어떻게 보면은 정말 간사한 수익에 대한 욕망인 거죠. 그러니까 이 욕망으로 지금 따라 붙는 매매를 하고 있는 건데 여기서 매매하는 게 틀렸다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고가에서 이런 변동을 이용해서 매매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차트를 볼 줄 알고 대응을 할 줄 알아야 되겠죠. 근데 지금 제가 뭐 방금 이렇게 뭐 많이 대화를 해본 건 아니지만 어 제가 봤을 때 그렇게 대응 능력이 튀, 뛰어나실 것 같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고가에 매매하는 것을 저는 비추천드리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가에 들어가신 분들은요, 자기가 자기 스스로 매매를 되게 잘하세요. 샀다 팔았다 능수능란하게 잘하시고 거기서 수익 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만은 그런 분들은 상담받지 않아요. 상담받을 시간에 이거 보고 앉아 있거든요. 그러니까 바빠요, 그분들은. 그래서 그렇게 하질 못할 거면은 그냥 어, 이런 자리에 들어가지 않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릴게요. 조선주 또 개미 무덤 될 겁니다. 제가 이거 이차전지 올라왔을 때 개미 무덤 될 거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때 비난 많이 받았거든요. 다들 좋다고 하는데 네가 뭔데 이차전지 개미 무덤 되냐고 하냐. 대표적으로 에코프로 그 개미 무덤 된다고 했다가 에코프로 주주 카페 가보면 제 욕이 있어요. 문현진이가 알지도 못하면서 이차전지에 대해서 뭐 안 좋게 이야기해서 개미 무덤 된다고 합니다 해서 제 욕이 한 바가지 있거든요. 그거 똑같습니다. 지금 조선주도 욕하셔도 좋습니다. 조선주는 고점 맞습니다. 그리고 개미 무덤이 될 겁니다. 거기에 스스로 제발로 들어갈 이유는 없다. 그래서 저는 이거는 고가에 사셨지만 그렇게 물린 자리도 아니고 빠지면 손절하고 나올 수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십구만 오천 원대 그냥 바로 정리하고 나오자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지금은 단기로 급등이 나오면은 큰 수익 안 납니다. 이십이만 원대에서 이십삼만 원대 약수익권에서 정리하고 나온다 생각하고 빠르게 정리하는 관점으로 자, 짧게 대응하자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하고 다른 시청자분들께도 조선주 들어가시는 분들께 똑같은 대응을 드립니다. 삼 퍼센트 손절을 확실하게 지키시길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